안녕하십니까. 서울의대 통일의학센터 소장 문진수입니다. 통일의학센터 10주년을 기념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게 돼서 너무나 즐겁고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저희 통일의학센터는 지난 10년간 우리나라 통일보건의료 분야에서의 리더 역할을 잘 감당해 왔습니다. 초대 이왕재 소장님, 그리고 2대 신희영 소장님을 뒤를 이어서 제가 3대를 맡고 있는데, 그간 전임 소장님들의 노력으로 지금까지 우리나라에서의 가장 앞선 연구 성과와 그리고 리더십을 발휘해 왔습니다. 학장님들의 도움과 대학의 협조로 지금까지 많은 성과를 이루어왔고 많은 연구 보고서, 많은 논문들을 출판해 왔습니다. 이제 저희는 새로운 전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남북 보건의료 협력이 경색돼 있는지 벌써 10년이 지났고, 이러한 어려운 상황 속에서 저희는 새로운 비전을 세우고 앞으로 나가고자 하고 있습니다. 통일의학센터는 남북 보건의료 협력을 위한 여러 가지 구체적인 기획, 전략을 수립하고 이 일을 담당할 수 있는 전문 인력을 양성하는 데 목표를 두고 있습니다. 특히 보건의료인 중에서 가장 주축을 담당하고 있는 의사들, 의료인들을 키우는 데 주력하고 있고, 또 보건의료 협력의 축으로서 여러 대북 보건의료 협력단체들과 협력해서 네트워킹을 구성하고 정보 교류를 힘써왔습니다. 앞으로는 저희가 이러한 과정 속에서 보다 더 높은 차원의 연구 협력 그리고 인력 개발에 매진하고자 하고 있으며, 이를 위해서 의과대학에서 새로 구축한 건강사회개발원을 축으로 해서 학위과정을 신설하고, 그리고 연구개발 협력의 단계를 높이는, 대학 내에서의 위상을 높이는 그러한 노력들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네, 통일의학센터는 지난 10년간 많은 남북 보건의료 협력의 변화를 겪어왔습니다. 20년 전에는 사실 굉장히 좋은 분위기 속에서 대북 보건의료 협력이 있었고요. 관련된 많은 교수님들의 참여로 적극적인 보건의료 협력이 이루어졌었고 의료기관 설립 등이 이루어졌었습니다. 하지만 지난 10년간 남북 보건의료 협력이 경색됨으로써 많은 어려움이 있었고, 제3국을 경유한 보건의료 협력, 그리고 여러 학술적인 연구에 집중하면서 지난 시간들을 수준을 높이려고 노력을 해왔습니다. 이제는 새로운 시대를 접어들면서 단순히 정치 경제적인 통일이 아닌 보다 실질적이고 남북에 도움이 되는 교류 협력의 활성화의 차원으로서 남북 보건의료를 바라보고 새로운 단계의 비전을 수립하는데 저희가 역량을 투입하고자 하고, 또 그를 위한 남북 보건의료 협력의 경험이 없으신 그러한 차세대 리더들을 발굴하고 이 선배 세대들의 경험들을 전수하는 그런 네트워킹 사업에 주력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통일이라고 하면은 바라보는 관점에 따라서 여러 가지 해석이 달라지는 그러한 어려운 정치 경제적인 주제가 됩니다. 하지만 같은 한반도에 살고 있는 남한과 북한의 사람들의 관점에서 보면은 보건의료 주제는 굉장히 중요한 주제입니다. 남한의 질병이 북한으로 넘어가기도 하고 북한의 전염병이 남한에 내려오기도 합니다. 국민들이 점점 관심이 없어지고 있는 통일이라는 이 주제에 대해서 우리는 보다 더 폭넓은 관점과 장기적인 비전을 가지고서 이 남북한 보건의료 협력 그리고 앞으로의 발전에 대해서 준비를 하고 투자를 해야 될 것이라고 생각하고 관심 있는 국민들 그리고 관계된 정부의 지원과 협력이 앞으로도 많이 필요하겠습니다.
통일의학센터의 초대 소장을 했던 해부학 교실의 이왕재 교수입니다. 2012년 여름이 막 시작되었던 것으로 기억을 합니다. 그 당시 학장이었던 그 강대희 학장이 통일의학센터에 대한 설립을 구상을 하고 저한테 초대 소장을 맡아달라는 그런 제의를 해왔었을 때, 통일이 되었을 때 사실 그 의료와 관련된 혼란이 그때 굉장히 많은 그 화제가 되었을 때입니다. 우리나라는 남북한의 대치가 굉장히 심합니다. 교류가 전혀 없습니다. 우리처럼 이렇게 철저하게 분단되어 있고 학문적인 교류도 없는 상태에서 만일에 통일이 된다고 할 때 재정적 손실이 이루 말할 수 없을 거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예컨대 의학 용어의 차이, 개념의 차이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 사실은 정말 굉장히 진지하게 제가 알기로 1년에 한 4번 정도의 통일의학 포럼을 했고요. 그 통일의학과 관련된 우리가 교육 시스템도 만들어서 따로 심포지움을 한다거나 또는 이 연수 강좌를 만들어서 연수도 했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그 뒤에 이제 우리 신희영 소장께서 아주 능력 있는 소장께서 맡아서 통일의학센터를 좀 엄청나게 발전시킨 것으로 저는 그렇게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지금 돌아보니까 벌써 10년이 됐다고 하니까 정말 정말 감회가 새롭습니다. 통일의학센터 가족들의 노력을 생각할 때 아주 가생합니다. 그리고 그들의 노력에 깊은 감사와 치하를 보내는 바입니다. 그래서 지난 10년간의 이 통일의학센터에서 이루어 놓은 그 많은 노력들은 우리 민족에게 크게 도움이 될 것으로 저는 믿습니다. 의료 분야에 있어서 통일이 되기 전에 남북한의 용어나 시스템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사전 연구를 해서 통일이 되자마자 그런 문제점들을 다 해결하면서 정착해 나간다고 할 때 이 통일된 대한민국의 국민들이 겪게 될 불편함이나 이런 것은 아마 최소화될 것이고, 그것은 곧 국력의 발전으로 연결될 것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통일의학센터가 애써서 갖고 오는 이 업적들은 결코 땅에 묻히지 않을 것입니다. 크게 빛이 날 것입니다. 그렇게 확신합니다. 다시 한번 통일의학센터 창립 10주년을 축하하면서 제 두서없이 드린 말씀을 여기서 마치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통일의학센터의 제2대 소장을 맡았던 소아청소년과 교실의 신희영입니다. 그 강대희 학장의 아주 탁월한 의지로 이런 설립된 서울대학교 의과대학의 통일의학센터는 다른 기존의 보건의료의 남북 협력에 있어서 150여 개의 NGO와는 굉장히 다른 입장으로 시작을 하였습니다. 제1대 이왕재 소장 때는 주로 국회와의 협력으로 정책적인 그런 포럼을 굉장히 많이 하였는데, 제가 된 이후에는 이러한 남북 보건의료의 협력을 어떻게 하면 학문적으로 접근을 할 수 있을까? 그래서 이 남과 북이 같이 할 수 있는 연구 과제들을 개발을 하였고, 그 과정에서 이 북한의 보건의료의 현황을 알기 위한 백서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학생들이나 젊은 사람들이 교과서로 이용할 수 있는 그러한 통일의료라는 교과서를 만들어서 남과 북의 의료가 다른 점들을 자세하게 설명하고자 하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있는 동안은 아마 학문적으로 남과 북의 협력을 만들었다는 그런 데에 의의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맨 처음에 시작할 때도 그랬고 제가 그만둘 때도 그랬지만 서울대학교 의과대학에서의 예산 지원이 거의 전무하다시피 해서 외부에서의 연구비 수주를 통해서 이러한 활동을 많이 하였습니다. 그래도 서울대학교의 본부에서 만들어 놓은 통일평화연구원에서의 예산이 그래도 꽤 많이 배정이 되어서 그동안 많은 연구원들이 굉장히 심도 있는 연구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북한에서 발행되고 있는 모든 의학 잡지를 저희가 다 볼 수 있었고, 그러한 것들을 분석해서 국제 학회에도 논문을 여러 편을 발표를 했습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은 그러한 북한의 보건의료의 현황에 대해서 저희가 국제학회 보고를 했을 때 제일 먼저 찾아온 사람들이 네이처와 사이언스라는 굉장히 유명한 잡지의 기자들이 찾아와서 그러한 자료를 달라고 요청을 했었고요. 하지만 저는 이러한 연구는 남과 북이 할 연구이지 다른 나라가 할 연구가 아니기 때문에 자료를 줄 수 없다라고 거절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한 것들이 가장 큰 기억으로 남습니다. 지금과 같이 남과 북이 경색이 되어서 서로 뭐 미사일을 쏘고 이 포탄을 쏘고 훈련을 하고 이러한 것들이 서로 굉장히 경색되어 있어 보이는데, 이러한 때일수록 보건의료가 그 중재를 하는 역할을 아주 잘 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북한이 제일 싫어하는 것이 인도주의 지원이기 때문에 우리 통일의학센터에서 하고 있는 연구 교류 이러한 것들을 앞에 내세운다면 아마 통일의학센터가 남과 북의 통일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꼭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시 한번 10주년을 축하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열대학교실의 최민호입니다. 먼저 통일의학센터의 개소 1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전 신희영 교수님께서 소장으로 계실 때 통일의학센터의 부소장으로 참여를 했기에 이 센터의 개소 10주년이 더욱더 뜻깊고 기쁘게 다가옵니다. 통일의학센터는 실현 가능한 협력 방안을 도출하기 위해서 북한의 의료체계를 공부하고 이해하는 노력을 꾸준히 해왔습니다. 한편 통일의료에 관심이 있고 참여를 희망하는 학생, 연구자, 교수, 의료진 등을 대상으로 해서 통보리아카데미, 통통 열린 강좌 등을 통해서 통일의료의 차세대 전문가를 양성하는 노력도 병행해 왔습니다. 그리고 지원 위주의 일방적인 그 패러다임에서 벗어나서 남북한 보건의료 인력들이 서로 협력하여서 시너지를 낼 수 있는 연구개발 주제를 도출하기 위한 노력도 꾸준히 함으로써 통일의학의 선두적인 리더 역할을 해오고 있습니다. 저희 기생충학 분야에서도 북한의 기생충 관리에 기여를 하고 통일의 한반도 기생충 관리를 효율적으로 수행할 수 있는 정책 개발이나 방법을 마련하기 위해서 통일의학센터와 긴밀하게 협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여태 그래왔듯이 더욱더 많은 역할을 해주시기를 기대하고 통일의학센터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서울의대 학장 김정은입니다. 먼저 통일의학센터의 개소 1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이 10주년이 있기까지 통일의학센터를 이끌어 주신 초대 이왕재 소장님, 그리고 2대 신희영 소장님, 그리고 현재 문진수 소장님의 노고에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통일의학센터는 서울의대의 건강사회개발원에 속한 훌륭한 센터입니다. 아시다시피 서울의대라고 하는 것은 40개 의과대학 중에서도 서울의대 다움을 보여줘야 되는 의과대학입니다. 그러면 서울의대 다움이 어떤 내용일까 생각을 해보면 저는 크게 봤을 때 수월성도 중요하지만 리더십이라고 생각합니다. 리더십에는 아카데믹 리더십도 있겠지만은 제일 중요한 것은 학장으로서 취임하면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사회적 퍼블릭 리더십입니다. 퍼블릭 리더십의 요체는 사회적인 이슈, 의료적, 의학적 이슈뿐만이 아니고 사회적인 이슈에 대해서도 선제적으로 정론을 펼쳐서 밝은 사회를 위해서 기여해야 된다는 게 요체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통일의학센터는 다른 의과대학이 아닌 서울의대만이 할 수 있고 서울의대의 정체성을 제일 보여줄 수 있는 연구기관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통일의학센터의 10년간의 노력은 서울의대의 정체성인 사회적 역할에 중요한 역할을 담당해왔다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번 통일의학센터 10주년 개소 기념식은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앞으로도 외로운 길이지만 그런 의미에서 통일의학센터가 더욱더 정진해 나갔으면 하는 게 학장으로서의 바람입니다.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통일의학의 학문적 그리고 교육적인 역할을 충실히 소화해 오신 통일의학센터 개소 10주년을 서울대 의대 학장으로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건강사회개발원장 조비룡입니다. 먼저 통일의학센터의 개소 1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서울의대 통일의학센터를 창립하신 1대 이왕재 소장님과 통일의학센터의 발전과 부흥을 위해 노력하신 2대 신희영 소장님, 마지막으로 남북관계가 어려운 시기에 다음 세대 통일의료 인력 양성을 위해 애쓰고 계신 문진수 소장님의 노고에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지난 10년 동안 통일의학센터는 남북한 보건의료의 격차를 줄이고 통일 이후 상황에 대한 대비를 위하여 전문인력 양성과 남북한 통합 대비 연구, 북한 이탈 주민 건강과 지원 등을 위해 지속적인 노력을 기울여 왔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통일의학센터는 남북관계와 정치적 상황에 관계없이 필요한 연구와 교육 사업을 진행해 왔습니다. 앞으로도 이러한 역할을 잘 감당해 주실 것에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건강한 사회의 개발은 함께해야 가능합니다. 이번 코로나19 사태를 보아서도 알 수 있듯이 나의 건강은 우리의 건강을 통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이것을 위해 남과 북은 한반도 건강공동체 구축을 위해 더 나아가 전 세계가 건강한 모습으로 살아가기 위해 함께 협력해야 할 것입니다. 통일의학센터가 남과 북, 우리 한반도의 건강공동체 구축을 위해 앞으로도 노력해 주시고 때로는 외롭게 느껴지는 그 길을 갈 때 저희 서울의대 건강사회개발원이 힘이 될 수 있도록 저 또한 응원하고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저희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건강사회개발원은 통일의학센터가 남북한 보건의료 관련 연구를 진행하고 다음 세대를 양성함에 있어 그 역량을 충분히 발휘할 수 있도록 앞으로도 노력할 것을 말씀드립니다. 10년이란 시간 동안 건강하게 뿌리를 내린 통일의학센터가 20년, 30년 앞으로도 더욱 번창하고 그 사명을 잘 감당하시길 기원하고 응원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통일의학센터의 개소 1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서울의대 통일의학센터 부소장인 가정의학교실의 박상민 교수라고 합니다. 저는 10년 전 통일의학센터가 처음에 창립할 때부터 초기에 창립 멤버로 같이 참여하면서 통일의학센터의 10주년을 함께 봐온 기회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지난 10년간 통일의학센터는 세 가지 축으로 남북 보건의료 교류협력 또 북한 보건의료에 대한 체계적인 연구를 시행을 했습니다. 첫 번째 축은 열악한 북한 보건의료의 현황이 어떤지를 파악하는 북한 보건의료 체계 연구, 그리고 북한 보건의료에 관련된 상황을 개선하기 위해서 직접적으로 영향을 끼칠 수 있는 국제보건의료 관점에서의 북한 보건의료 지원과 남북 보건의료 교류협력에 관련된 연구, 그리고 세 번째 축으로는 현재 남한에 거주하고 있는 미리 경험하는 통일 세대인 북한 이탈 주민에 관련된 연구, 이 세 가지 연구의 축을 체계적으로 시행을 해왔습니다. 통일의학센터는 지난 10년간의 연구 성과를 토대로 해서 지금은 젊은 세대들에게 통일의료란 어떤 것인지, 그리고 남북보건의료 교류협력 전략은 어떤 게 가능한지에 대해서 다양한 열린 강좌들을 개설하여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전국에 흩어져 있는 젊은 세대들을 위한 열린 강좌, 그리고 국립대학교에 있는 여러 교수진들을 위한 휴넷 프로그램 등을 시행을 하면서 앞으로 지금까지 축적돼 있는 경험들을 토대로 해서 후진 양성들을 위한 여러 교육과정 프로그램들을 체계적으로 운영을 하고 있고, 이뿐 아니라 북한의 보건의료 현황이 어떤지에 대한 부분을 정기적으로 업데이트하는 북한 보건의료 백서에 대한 과제들도 2013년과 2019년에 2회에 걸쳐서 수행을 하였습니다. 추후에 창의적인 남북 교류협력 전략과 관련된 부분으로 남북 생명보건단지 프로젝트를 또 통일부로부터 같이 협력을 하면서 진행해서 R&D에 관련된 측면과 임상과 산업을 아우르는 남북 보건의료에 관련된 새로운 지평을 여는 biomedical cluster 모델을 구축을 해서 제안했기 때문에 추후에 남북관계가 개선이 되고 북미 관계가 개선됐을 때는 그 산업과 R&D와 임상과 산업이 함께 협력할 수 있는 새로운 교류 협력에 대한 전략을 개발하여 추진하고자 하는 부분에 정책 지원하고 있는 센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서울의대 통일의학센터가 생긴 지 이제 10주년이 되었습니다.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그리고 통일의학센터를 지금까지 유지시켜주고 또 성장하는 데 기여해 주신 역대 소장님들과 역대 학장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앞으로의 10년을 맞이하면서 좀 더 많은 젊은 세대들이 참여할 수 있는 그런 기회의 장이 넓힐 수 있는 통일의학센터가 되기를 바라면서 10주년 축하 인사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